안녕하세요. 찰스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친하더라도 드러내게 되면 후회하게 되는 세 가지를 말해보겠습니다. 첫째, 나의 사생활을 필요 이상 말하지 말라. 사람의 이기적인 본성은 타인의 고통에 둔감합니다. 나의 사생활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위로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오랫동안 알고 지낸 허물없이 지내는 친구니까 숨김없이 나의 비밀을 공유하며 친구와 더 각별한 사이가 되고픈 마음으로 사생활의 비밀 등을 말하게 되면 나의 사생활이 언젠가 주변에 퍼지거나 비수가 되어 나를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 대해 과도하게 털어놓으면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기보다 반대로 멀어지게 되는 상황도 생기게 됩니다. 각자 다른 일을 하고 경험하며 생각하는 관점이 달라지고 바라보는 시점 등이 달라지며 인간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계속해서 변화합니다. 지금은 아주 가깝지만 몇 년 뒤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 사람 사이입니다. 어떤 관계도 영원할 수 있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아는 사람이 금전적 피해를 준 적이 있는데 오래 알고 지내서 그냥 좋게 넘어가니 상대가 이해해줘서 고맙다고 하고 안 좋은 일은 없던 일로 하자며 친분을 유지하며 지냈는데 시간이 흘러 용서해준 사람이 건망증으로 힘들어하고 있을 때 용서받은 상대가 다른 사람들에게 건망증이 심한 사람이니 상대하지 말라는 식으로 깎아내린 걸 본 적이 있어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더니 사람 일은 알 수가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 마음을 터놓고 깊은 사생활을 이야기한 사람과 관계가 안 좋아지면 쓸데없이 신경 써야 하는 일이 생깁니다. 친구들은 직장인, 나는 자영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며 연락도 안 한 지 약 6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한 명에게 전화가 와서 친구 중 누구가 내 욕을 하더라. 전화한 그 친구는 욕한 친구를 나무래고 나에게 전화했다는데 참 황당했습니다. 연락 자체를 안 한 지 오래됐는데 욕할 게 있는지 중요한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다면 아주 인간 확성기가 되어 아주 다 떠들고 다녔겠네. 마음 터놓고 이야기한 게 없어서 다행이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필요에 의해서 필요한 만큼만 나를 노출해야지 그렇지 않고 나에 대해 다 노출해버리면 비수가 되어 날아옵니다. 감출 건 감추고 노출시켜도 되는 것만 보여줘야 합니다. 나의 약점과 강점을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남은 모르게 하고 나만 정확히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비밀스러운 사람이 되라는 건 아니고요. 상대방이 나에 대해 알아도 되는 것만 노출하고 상대가 나에 대해 몰라야 하는 것은 상대는 몰라야 합니다. 영원한 우구는 없습니다. 자기 이해득실을 따지고 움직입니다.
술 등을 마시다 분위기 등에 휩싸여 드러내지 말아야 할 내 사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집에 돌아와 말하지 않았더라면 하며 후회하는 행동을 하지 마세요. 둘째, 자신을 자랑하지 마라. 좋게 생각하면 남이 잘되면 정말 잘됐다 하며 기뻐해 줘야 하는 게 맞지만 사람은 상대방의 일에 무관심하거나 나의 자랑거리를 알려주면 사람은 잘못된 것에 분노하는 게 아니라 부럽고 질투나는 것에 화를 내게 됩니다. 진짜 현명한 사람은 겸손으로 무장해 불편한 질투심으로부터 보호하며 상대가 나에게 시기 질투를 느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좋은 처세입니다. 이와 반대로 자랑을 해서 상대방을 조용하게 만드는 상황을 본 적이 있어요. 서로 인사만 하고 지내던 사람들인데 몇 번 보다 보니 편해진 건지 시시콜콜한 이야기하다 한 명이 요새 시골 땅 보고 다닌다 말하다 상대에게 이런 여유는 없지 라는 뉘앙스로 말하니 듣던 사람이 바로 나 시골에 산도 있고 땅도 다 가지고 있다 받아치니 꿀먹은 벙어리가 돼서 가더니 나중에 마주치거나 하면 피하거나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걸 보게 됐습니다. 내가 가진 약점을 상대가 모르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지만 내가 가진 강점도 상대가 몰라야 혹시 모를 트러블이 생길 때 내가 가진 강점을 필요할 때 상대의 대비나 저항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 남의 험담을 하지 마세요. 남의 험담을 잘하는 사람은 옆에 친구가 많을 리 없습니다. 나를 또 다른 누군가에게 험담할 수 있으니 피하겠죠. 그리고 잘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타인의 단점을 다른 사람에게 말한다는 것은 단점, 결점을 찾아내는 부정적인 사고를 훈련하는 것과 같습니다. 부정적인 사고, 내가 뭘 해도 잘 풀리지 않는 인생을 만들 수 있습니다. 험담은 인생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비밀이 없습니다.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 언젠가 험담이 당사자의 귀에 들어가게 됩니다. 험담은 나 자신을 스스로 절벽으로 밀어붙이는 것과 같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으로 언어의 표현도 격해지며 스스로를 사회에서 격리시키는 행동입니다. 누군가 옆에서 스트레스 받게 해 험담할 수 있지만 잠깐의 만족일 뿐 빈도수가 늘어나게 되면 나의 성격만 안 좋아지게 됩니다. 험담이라는 것은 험담을 하는 사람, 듣는 사람 모두에게 부정적인 역할을 줍니다. 그 시간에 좀 더 발전적인 일을 해보세요. 마더 테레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스로의 발전을 위해 자신에게 시간을 들이는 사람은 남을 험담할 시간이 없다. 사람 관계라고 하는 것이 변함없이 끝까지 가면 좋겠지만 무조건 오래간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내 마음과 상대의 마음이 다를 수 있으니까요. 오늘의 영상은 아무리 친하더라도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을 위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